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미니 세탁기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맥스앤드 미니 세탁기입니다. 속옷용으로 좋은 제품으로 십오 분 쾌속 세탁 가능하고 간단하게 작동 가능합니다. 사 위는 미디어 전기 세탁기입니다. 육 킬로그램 용량으로 큰 편이고 쾌속 세탁 기능 있고 작동 소음 작은 편입니다. 삼 위는 위니아 입체물살 세탁기입니다. 용량 대비 저렴한 가격으로 여름 이불 빨래 가능하며 작동법 간단합니다. 이 위는 신일 삶는 미니 세탁기입니다. 상기 기능 있으며 열 가지 세탁 코스 지원하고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 제품입니다. 일 위는 삼성전자 아기사랑 세탁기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미니 세탁기로 삶는 기능 있고 칠 중 안전장치 되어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